왜 망가졌을까? 쿠팡 때문이지 뭐. <laughs> 누가 망해야 돼요? 쿠팡 망할까? 안 망해요. 쿠팡 안 망해. 자, 하나 물어볼게. 본인이 갖고 있는 회사를 지금 말하는 거예요? 아니면 진짜 다 함께 공부했으면 좋겠다라는 걸 지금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이게 약간 그냥 본인이 갖고 있는 회사를 얘기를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이거 지금 종목 홍보의 수단으로 지금 쓰고 계시는 거 아니에요 지금? <laughs> 이마트 왜 이렇게 많이 물어보시지? 이마트 너무 커서 그런가? 회사가? 보긴 볼게요. 음흠. 자, 오랜만에 큰 회사 한번 봅시다. 올해 실적이 뭐 얼마야 이거? 십팔 조. 지금 매출액이 십팔 조인데 영업이익이 천오백억, 당기순이익이 이천이백삼십억이네요. 매출액이 십팔 조, 영업이익이 지금 천오백억. 영업이익률이 일 퍼센트가 안 되는 회사죠. 지금 이마트 같은 경우에. 옛날에는 이게 신세계랑 이마트랑 같이 합병이 돼 있었어요. 그래서 신세계라는 업체로 상장이 돼 있었고, 이게 그때는 당시만 해도 신세계 이마트 이렇게 같이 합쳐져 있다 보니까 이게 조금 분할이 되면서 어쨌든 이마트만 완전 따로 떼어졌죠. 근데 신세계가 예전에 제가 말씀드렸지만 백화점이라는 건 이익률이 상당히 높은 편입니다. 성장성이 없을 뿐이지 부동산 임대업을 하고 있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되게 많이 이익률이 높았어요. 백화점이. 현대백화점도 지금 보시면 그럴 건데 합쳐져 있을 때만 해도 이마트의 속살을 제대로 못 봤죠. 이렇게 할인 매장을 갖고 있는 이마트라는 매장을 갖고 있는 회사가 얼마나 이익을 못 낼 수가 있는가에 대해서 사람들이 몰랐는데, 이마트만 똑 떼어내고 보니까 실제로 보니까 완전 이거 박리다매인 거예요. 고까지는 제가 알고 있습니다. 근데 요게 예전에는 십육 조 팔아서 영업이익률 그래도 한 삼 퍼센트 정도 나오던 회사였는데 이거 왜 망가졌을까요? 왜 망가졌을까? 매출은 되게 많이 늘었는데 왜 망가졌을까요? 이거 뭐 때문이겠어? 쿠팡 때문이지 뭐. <laughs> 쿠팡이랑 마켓컬리. 어. 마켓컬리도 있고 쿠팡도 있고 요즘에 무슨 배송 되게 많이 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마트가 이마트도 자체적으로 뭐 쓱 배송이라든지 뭐 이런 거를 계속해서 해줘야 되는 거예요. 새벽 배송과 관련된 거를 사업을 계속 해줘야 되는 거예요. 이걸 손해를 봐가면서. 근데 여러분, 이거를 마트 가서 이걸 사는 거랑 비교했을 때 배달을 시키면 음식값이 조금씩 더 높습니다. 더 높아요. 그것도 여러분 알고 계셔야 돼요. 자. 자, 주주를 한번 보면 다 같이 한번 주주를 볼게요. 요 이명희, 요 한진그룹의 엄마랑 이름은 똑같은데 이분은 다른, 다른 이명희 씨입니다. 정용진님의 어머니시죠. 삼성 이건희 회장의 동생입니다. 이명희 회장이. 그 다음에 보시면 국민연금이 십이 퍼센트나 들고 있네요. 그 다음에 재무제표를 보는데 연결 재무제표를 볼지 별도 재무제표를 볼지 이거는 결정을 잘 해야 돼요. 근데 여기 보시면 지금 연결하는 회사가 되게 많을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 딱 봐도 현, 현금이 완전 다르잖아요. 연결 재무제표를 보는 거랑 별도 재무제표를 보는 거랑 완전 다르죠. 계열회사를 한번 봐야 돼. 무슨 회사가 있는 건지. 와, 너무 많다. 그러면 요거를 딱 보면 오, 뭐야, 신세계 조선호텔 갖고 있고, 자, 지분율 많은 것만 해도 연결 지금 포함되는 회사만 해도 되게 많아요. 신세계 프라퍼티, 이마트 이십사, 이건, 이거는 편의점이죠.
백 퍼센트 들고 있는 제주소주, 이거 너무 많다. 그러면 이러면 이마트만의 고유의 재무제표를 보고 싶다라고 하면 연결 재무제표를 보면 안 돼요. 아시겠죠? 연결 재무제표를 보는 순간 신세계, 조선호텔, 이마트 이십사 모든 재무제표가 다 포함이 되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마트 고유의 재무제표를 보는 게 아닙니다. 그러면 우리가 이마트 고유의 재무제표를 보려면 당연히 별도 재무제표를 봐야겠죠. 별도 재무제표에 한번 들어와 보시면 분기 삼 분기 말이면 십구 년 구월 삼십일, 제가 지금 연말, 그러니까 이천십구 년 끝나고 나서 사업보고서가 안 나왔기 때문에 삼 분기 말, 이천십구 년 삼 분기 말에서 어, 재무제표를 한번 볼게요. 회사 같은 경우에 이제 현금이 한 천팔백구십억 정도 있고 자산을 봤을 때 십오조 정도 되네. 자본이 팔조? 시총이 얼마예요? 삼조? 연간으로 봤을 때는 이 회사를 딱 보면 매출액이 늘 십조에서 대략 한 오 퍼센트, 적게는 삼 퍼센트, 많으면 한 오 퍼센트 정도 성장하는 회사죠. 이천십사 년 십조 팔천억, 이천십팔 년 십삼조 정도 되는 것 같고, 영업이익은 육천억 정도에서 계속해서 좀 유지가 되다가 이제 하락을 하기 시작한 거죠. 이게 왜냐면 쿠팡이나 마켓컬리 같은 업체들이 난입을 하면서 마케팅 전쟁이 벌어지고 그때 이제 손실이 나게 된 것 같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전체적인 현황은 그래요. 영업활동현금흐름 봤을 때는 영업활동현금흐름 여튼 뭐 돈은 잘 들어오고 있어요. 영업해서 돈은 들어오고 그게 재투자로 계속 나가고 있는 거죠. 재무활동현금 흐름 같은 경우에는 플러스나 마이너스가 크지가 않죠. 그러면 이 회사는 딱히 어떤 차입을 많이 하거나 차입금을 다시 갚거나 이런 활동은 크게 없으니까 아마 뭐 차입금은 계속해서 어, 유지가 되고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단기 차입금, 장기 차입금 더하면 약 한 삼조 정도 되죠. 삼조 조금 안 되기 한 이조 구천억. 그러면 실제로도 이천십팔 년 대비해서 이천십구 년 삼 분기까지 단기 차입금이 한 팔천팔백억, 장기 차입금 이조 오백오십억 하면 대략 한 삼조 조금 안 되죠. 제가 말씀드렸듯이 현금 흐름표만 보고도 제가 부채가 줄지도 않고 늘지도 않고 이렇게 유지가 되고 있다는 걸 딱 유추를 할 수 있죠. 바로 유추를 했잖아요. 그래서 여기 보면 실제 장기 차입금, 단기 차입금을 더했을 때 삼조 조금 안 되는 수준에서 계속 유지가 되고 있는 거예요. 옛날 거 재무제표 볼 필요도 없어요. 옛날에도 마찬가지였을 거예요. 그냥 단기 차입금, 장기 차입금은 크게 늘지도 않고 크게 줄지도 않고 딱 그 정도였을 거예요. 아마 조금 조금씩 조금씩 늘었을 수는 있어요. 과거 거 딱히 볼 필요는 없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손익계산서를 봅니다. 손익계산서. 자, 전체적으로 십삼조 정도였어요. 십삼조. 매출액이 전체로 봤을 때 십삼조, 삼 분기까지 하면 대략 한 십조 정도가 됐었던 것 같아요. 그러면 재고자산 얼마 정도 있어야 될까? 얘네 같은 경우에 신선식품이나 뭐 이런 것도 되게 많기 때문에 내가 봐선 두 달 이하로 있어야 돼. 재고자산이 두 달 이하로, 한 달 내지 두 달 이하로 있어야 돼. 제가 봤을 때는 그렇습니다. 그러면 재고자산이 일조 일조에서 한 일조 삼천억 내외로 있어야 될 것 같은 생각이 들거든요. 이게 재고가 되게 적게 유지가 잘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회전율이 빠르거든요. 할인마트 같은 경우에 대부분 파는 게 뭐 옷도 있고 뭐 음식도 있고 하지만 사람들이 생필품을 되게 많이 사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여기 이제 회전율이 되게 빠른 거죠. 매출은 전체적으로 십삼조 정도 되는데 어, 재고자산은 일조 언더라고 하면 전체적으로 재고도 잘 돌고 있는 거예요. 유형자산 많이 잡혀있겠죠. 왜? 땅을 많이 사야 돼. 이마트를 지어야 되죠. 이마트 땅을 매입을 합니다. 땅을 임차를 해버리면 난리가 나요. 왜냐면 짓는 데만 뭐 몇천억 드는데 이거를 임차를 한다? 말도 안 되거든요. 부지를 사서 건물을 자기 걸 올려요. 그러다 보니까 차입을 해야 되고 유형자산을 많이 투자를 하는 겁니다. 이게 유형자산이 되게 많이 잡혀있는 거예요. 전체 자산 십오조 대비해서 유형자산만 지금 거의 팔조 팔천억, 거의 구조 가까이 잡혀있는 거죠. 엄청나죠. 그 다음에 종속기업은 아까 우리가 봤던 뭐 신세계 호텔 뭐 이런 거겠죠. 그렇게 잡혀있는 것 같고, 그러면 이 회사를 딱 봤을 때 내가 드는 생각은 뭐냐면 회전율 되게 잘 도는데 그냥 가만히 있었으면 한 일 년에 보통 한 삼 퍼센트에서 오 퍼센트 정도 버는 회사, 그러니까 십삼조를 팔아서 한 사, 오천억에서 한 뭐 많으면 칠천억 정도 벌 것 같은 회사인데, 왜냐면 소매가 대부분 그렇거든요. 이 뭐 편의점도 예전에 한번 보셨잖아요. 저랑 지에스 리테일 그 먹튀 사건 그때 보셨을 때처럼 편의점도 한 일 퍼센트 뛰기, 이 퍼센트 뛰기예요. 대형마트도 마찬가지 한 삼 퍼센트 뛰기, 사 퍼센트 뛰기를 하는 건데, 이 회사 같은 경우에 망가지는 이유가 쿠팡, 뭐야 새벽 배송 요런 것 때문에 완전 망했어. 그 비용 통제를 잘 못했겠죠. 그럼 이 회사가 살아나려면 내가 봤을 때는 딱 그거밖에 없어. 이미 이 회사는 이마트의 지점을 더 늘릴 수는 없어요. 우리나라에서. 우리나라 국민이 지금 오천이백만이에요. 인구가 크게 늘지를 않고 있어요. 우리나라 인구가 원래는 뭐 사천구백만, 사천팔백만 이렇게 줄었어야 되는데 외국인 분들, 이주노동자들 되게 많이 늘고 출산율은 떨어졌지만 팔십 대, 구십 대까지 사시는 분들도 많이 늘어나고 인구 감소가 시작을 아직 안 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나라 그냥 인구가 늘지도 않고 뭐 줄어들지도 않고 하니까 딱 그냥 한 오천만에서 오천이백만 늘어나는데 아주 조금씩 늘었어. 아주 조금씩. 꼭 딱 인구가 정해져 있죠. 그럼 이마트가 해외 진출을 하지 않는 이상 우리나라에서는 더 이상 입점할 때는 크게 없다고 봐요. 코스트코 이미 다 있지. 백화점 이미 곳곳에 다 있지. 뭐 신도시 만들어진다 해도 거기에 뭐 이마트가 나가면 인구가 그냥 다른 데서 이동을 하는 거거든요. 그럼 우리나라에서 봤을 때 이마트, 롯데마트 정도밖에 없는데 나머지는 뭐 조그만 마켓들이죠. 그런 거밖에 없는데 홈플러스 좀 있고 그렇게밖에 없는데 이게 파이가 늘어난다? 안 되거든요. 그러면 그냥 회사를 깎아먹기 하거나 아니면 남의 그 지분을 가져야 되는 거죠. 남의 마켓 쉐어를, 시장 점유율을 가져와야 되는 그런 형국이다 보니까 이 회사 같은 경우에 성장률이 일단 꺾인 거예요. 성장률이 없다. 그럼 재무제표상으로도 성장률이 크게 나타나지 않죠. 그냥 일 년에 한 삼 퍼센트에서 오 퍼센트. 뭐? 삼 퍼센트 오 오 퍼센트 들으면 딱 무슨 생각 들어요? 삼 퍼센트 오 퍼센트. 삼 퍼센트 그러면 이제 신과 함께 막 얘기하고 그러면 안 되고, 삼 퍼센트 오 퍼센트 그러면 딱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인플레이션, 인플레이션. 그냥 이번에 천 원에 팔던 거 내년에 천삼십 원에 파는 거예요. 그렇죠. 그냥 물가 상승률이에요. 물가 상승률. 그러면 이 회사 실제로 매출이 늘었다 안 늘었다? 안 는 거야, 안 는 거. 실제로는 그냥 이 물가 상승률 반영하고 그냥 진짜 조금 더 파는 거야. 조금 더 파는. 레알 조금 그냥 물건 이제 Q는 거의 안 늘고 P만 조금씩 늘어나고 있는 거야. Q도 조금 진짜 조금 뭐 일 퍼센트 정도 늘겠죠. 근데 P가 보통 이 퍼센트, 그러니까 프라이스가 이 퍼센트 정도 느는 그런 환경이야. 그러다 보니까 주가 보면 어때 그냥 와, 와. 여러분들 이거 제가 이거 들고 계신 분들한테 진짜 심심한 위로의 말씀을 드립니다. 아, 이거 그냥 할 말이 아니었네. 이거 완전 뭐 갔는데? 와, 이거 어떡하지? <gasps> 어떡하냐 이거. 이 갖고 계신 분들 많아요 이거? 이마트? 와, 이마트 큰일 났다. 이게 요즘 주식시장이 완전 변해서 그래요. 제가 이거 하나 말씀드릴게요. 재무제표를 딱 봤을 때 제가 맨날 뭐라고 했어요? 이게 십오 조죠. 십오 조. 자산이 지금 십오 조에 부채가 육조 팔천억입니다. 자본이 팔조 오천억이에요. 그럼 이 회사를 그냥 단순하게 생각해 볼게요. 예전에 피비알, 피비알을 써가지고 지금 이거 다 팔면 팔 조 나오는 회사예요. 대략. 이게 계산이 왜 그렇게 될 수가 있냐면은 우리나라에서 우리나라 부동산 공화국이죠. 이마트 다 어디 있겠어요? 이마트 위치가 전부 다 핵심 지역에 있단 말이에요. 노른자위. 각 지역마다 사람이 모일 수 있는 굉장히 좋은 지역들만 이마트가 다 차지를 하고 있어요. 유형자산을 들고 있는 게 이게 헐값에 팔리진 않을 거란 말이에요. 이 회사 그냥 청산을 하면 그냥 이 회사 그냥 완전 그냥 공중분해 그냥 빵 그냥 공중분해 이런 거 시켰다고 할, 볼게요. 공중분해를 시켰다고 하면 이게 원래 팔 조 정도가 나와야 되는 회사인데 지금 시가총액이 삼 조예요. 왜 그렇겠어요? 생각해보세요. 이 회사가 팔 조 공중분해 시키면 팔 조 나올 것 같은데 지금 삼 조에 머물러 있어. 주가는 삼분의 일 토막 나고. 이게, 이게 미래가 안 보여서 그래요. 미래가. 그래서 예전 같았으면 이런 자산주, 야 자산 팔 조나 있는데 야 이거 땅만 팔아도 얼만데, 땅만 팔아도 얼만데 이게 지금 삼 조야. 어 너무 싸다. 너무 싸지. 이거 무조건 사야지 라고 하던 게 옛날입니다. 근데 이거 요즘에 안 먹혀요. 왜? 그런 청산 안 하거든. 그런 청산을 실제 하나요? 안 하죠. 실제 그런 청산을 안 한단 말이에요. 실제 청산하면 이런 회사 막 붕 뜨지 그냥. 실제로 뭐 이마트 다 땅 팔고 이제 완전 그냥 나눠서 이제 주주들끼리 나눠 가집시다 하면서 막 쫙 나눠줄 계획을 갖고 있다라고 하면 오르죠. 근데 그런 청산 안 하거든. 십 년 동안 당했거든요. 이천칠 년 이후로 성장주의 시대가 도래했죠. 가치주라는 게 안 되기 시작한 게 지금 십삼 년이에요. 십삼 년. 이천칠 년부터.
가치주라는 게 안 되는 시절. 그러다 보니까 이마트가 약간 좀 그냥 성장세가 꺾여버리니까 자산주 취급은 거의 안 하죠. 요즘 시대가 약간 좀 그런 것 같아요. 그러니까 재무제표를 전체적으로 봤을 때 이 회사가 큰 위기는 안 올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위기는 안 옵니다. 여러분 이걸 잘 아셔야 돼요. 기업의 가치와 가격이 있어요. 이 기업 고유의 가치는 떨어지진 않아요. 왜? 이익은 나거든. 이익은 나요. 이익은 계속해서 나니까 이 회사가 죽진 않아요. 계속해서 조금 조금씩 피가 늘면서 돈은 벌 거예요. 근데 주가가 오른다? 이거는 별개입니다. 성장성이 보여야 돼. 이 회사가 이익이 늘어난다는 어떤 시그널이 있어야 이 회사가 나중에 오르게 되는 겁니다. 비와이씨 그렇죠. 이게 비와이씨도 마찬가지죠. 엄청난 자산성을 갖고 있죠. 비와이씨가 임대사업하고 막 어마어마하죠. 근데 주가는 왜 못 오르느냐? 이 시대가 바뀌었거든. 시대가 바뀌었어요. 왜 저거 뭐야 비티에스 관련주가 오르겠어요? 물론 그건 테마야, 테마. 근데 왜 그게 오르겠어요? 요즘 그냥 미래를 보는 거거든. 왜 바이오가 오르겠어요? 그냥 미래를 보는 거거든. 자, 이렇게 청산 가치를 매길 수 있는, 음? 이 회사를 공중분해시키면 얼마가 나온다라는 가정을 쓸 수 있는 회사를 평가를 할 때 예전에는 그게 먹혔지만 지금은 안 먹힌다. 왜? 청산 안 하거든요. 이천 년 초부터 가치 투자 시대가 왔었습니다. 이천 년 초부터 이천오 년, 육 년, 칠 년까지 피비알, 피이알 이런 환상에 사로잡혀서, 근데 사람들이 점점 똑똑해졌어. 스마트폰도 보고 교육도 받고 피비알, 피이알 모르는 사람 없단 말이에요. 요즘에는 주식 투자하면서 그런 거 모르는 사람 없어요. 다들 똑똑해지다 보니까 야, 저 피비알, 저 피이알만 사서 돈 버는 시대가 갔지. 이제 뭘 봐야지? 로, 알오이를 보자, 비엠을 보자, 미래를 보자, 바이오를 보자. 이렇게 바뀌어가는 거야. 그러니까 지금 상황에서는 자, 미국을 봤을 때도 저 피비알, 저 피이알 쳐주나요? 안 쳐주죠. 아마존, 애플, 마이크로소프트, 페이스북 엄청난 고퍼, 고피비알 업체들입니다. 미래를 보고 투자하는 거죠. 그 브랜드 가치와 그 플랫폼 그런 걸 보고 투자를 하는 시대이기 때문에 이제는 놓아줄 때가 되지 않았나. 저 피비알, 저 피이알 뭐 이런 거는 좀 놓아줄 때가 되지 않았나 라는 저는 개인적인 견해를 갖고 있습니다. 근데 이 회사는 망하진 않아요. 근데 주가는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좀 슬프다. 여러분, 그러면 제가 개인적으로 한번 물어볼게요. 이마트가 잘 될까요? 미래 잘 될까? 이게? 근데 그런 말씀을 하시잖아요. 쿠팡 망하면, 쿠팡이 망하면 이마트가 뜬다? 자, 반대로 그러면 제가 하나 질문할게요. 삼성전자가 가 뜨려면 누가 망해야 돼요?
애플 망해야 되지. 마이크론 망해야 되죠. 얘네가 망해야 삼성이 뜨겠죠. 삼성전자. 얘네 망할까요? 안 망해요. 쿠팡 망할까? 안 망해요. 쿠팡 안 망해. 뭐 솔직히 미래는 어떻게 될지 모르죠. 미래는 어떻게 될지 몰라. 쿠팡이 쿠팡이 망한다는 보장이 없잖아요. 자, 소프트뱅크가 지금 힘들죠. 근데 쿠팡에 돈 더 넣으면 어떡해? 진짜 뭐 소위 말하는 비속어 써가지고 꼭지가 돌았어. 돈 더 찔러 넣으면 어떡해요? 만약에 위워크처럼 자기네가 인수해가지고 완전 돈 쏟아부으면 어떡해? 그리고 위메프도 지금 위메프 있잖아요. 위메프? 위메프도 지금 삼천억 투자 받았잖아요. 추가 펀딩 받았어. 그러면 쿠팡이 망하면 뭐가 또 뜰까요? 위메프 또 뜨겠죠. 뭐 티몬 뜨겠죠. 마켓컬리 뜨겠죠. 오아시스 마켓 뜨겠죠. 또 새로운 거 또 나와요. 쿠팡 같은 거 또 나온다고. 무한 반복에 무한 반복. 쿠팡 망하면 사람들이 다 어? 뭐야? 이 시장 진짜 죽었나? 라고 생각하겠어요? 몇 년 뒤에 또 나타나. 똑같은 거 또 나타나. 이게 이마트가 성공하려면 쿠팡이 망하는 게 아니고 이마트가 변해야 돼요. 아마존이 죽인 업체가 몇천 개가 넘는데 그런 아마존이 독점으로 가는 건데 이마트가 그거를 아마존처럼 하려면 정말 뭐 거의 모든 배송을 다 먹어요. 아마존처럼. 진짜 완전 슈퍼 슈퍼 독점 그런 식으로 가야 돼요. 근데 그게 될까? 여러분들이 이렇게 생각을 하셨을 때 쿠팡이 망하면 되지, 쿠팡이 펀딩 끝나가지고 쿠팡 돈 말라버리면 이제 이마트 뜰 수 있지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돈 안 마르면 어떡해? 그리고 쿠팡 죽었다고 다른 회사 또 나오면 어떡해? 여러분들이 보셔야 될 게 경쟁업체가 죽느냐 사느냐를 보시는 것도 좋지만은 그것보다는 그걸 좀 보세요. 이마트의 변해가는 방향, 이마트가 어떻게 변해가는지를 보시는 게 훨씬 좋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이번에 진짜 쿠팡 보면 로켓 배송 어마어마해요. 진짜로 이재희님 말씀대로 결과적으로 봤을 때는 어 제가 봤을 때는 약간 나중에 카카오랑 네이버랑 뭐 손을 잡던지 이마트가 요런 애들이랑 뭔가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제가 봐서는 거의 카카오가 우리나라 다 먹을 것 같거든요. 얘네 이제 금융시장 진출하죠. 카카오가 금융시장에 진출합니다. 이게 장난 아닐 거예요. 파장이. 정말 오 년 안에 카카오가 금융시장 거의 뭐 제가 봐서는 석권을 한다고 봅니다. 그러면 금융시장 먹으면 뭐 하겠어? 결제가 들어가거든요. 그럼 결제를 카카오랑 먹어야 돼. 제가 봐서는 그거를 잡는 놈이 이깁니다. 유통시장에서는. 그거를 잡는 놈이 이겨. 네이버나 카카오랑 유통을 잡는 애들이 이길 것 같아요. 나중에 또 이합집산이 일어나겠죠. 얘는 여기 붙고 쟤는 저기 붙고. 금융과 다 연결이 돼 있습니다. 유기적으로. 요즘 돈 쓰기 너무 좋잖아요. 비번 여섯 자리만 치거나 지문하거나 아니면 Face 아이디 하거나 아니면 뭐 홍채 인식하면 돈 쓰기 너무 쉬워요. 그거랑 다 연결이 될 거예요. 금융시장이 그냥 금융시장이 아니에요.